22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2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일곱 교회 중에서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아주 그 라오디게아 그 도시가 아주 풍요한, 그래서 거기 일종의 은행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금융 도시였습니다. 금융 도시. 막 은행들이 많은, 그래서 돈이 많은 도시였습니다. 또 거기에는 그 안약이 유명했습니다. 그 라오디게아는. 그래서 그런 어떤 의학 학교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아주 옷감이 유명했습니다. 옷감이. 그래서 아주 경제적으로 부유한 그런 도시, 그게 이제 라오디게아 도시입니다. 또 라오디게아는 이 주위에 히에로폴리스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고, 거기에는 아주 뜨거운 온천이 나왔습니다. 뜨거운 온천. 그래서 그거는 약으로 쓰였어요. 약으로. 그 물을 약용으로 쓰였고, 그러니까 몸에 좋고 건강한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 라오디게아 또 근처에는 골로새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골로새는 아주 차가운 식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에는 그 도시 자체에서는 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수로를 통해서 물을 공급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뜨거운 물이 한 8km 정도 이렇게 수로를 통해서 공급받다 보면은 열을 다 뺏겨서 어떻게 되냐면 미지근한 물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미지근한 물은 또 중간에 수로를 통해서 오니까 불순물도 섞여서 더럽고 미지근한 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그냥 토하고 싶은, 뜨거워서 약에 쓰는 그런 물도 아니고, 아주 차가워서 식수로 쓸 수 있는 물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거는 몸에 하나도 좋지 않은, 뜨거워서 약용으로 쓰여서 몸에 유익을 주지도 못하고, 또 아주 차가워서 식수로 사용해서 몸에 유익을 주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뭡니까? 아주 어중간하면서 건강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하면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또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요. 이것은 이렇게 거두절미하고 부활의 주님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새 창조의 주님. 왜 예수님을 하필이면 부활의 주님을 강조하는 모습으로 소개하냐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님이 보기에 완전히 죽은 교회입니다. 완전히 죽은 교회니까 어떡합니까? 살려야 됩니다. 부활의 능력이 필요한 그런 교회입니다. 어제 사데 교회를 알려드렸는데, 이 사데 교회는 예수님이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 나타납니다. 일곱 영이면 성령의 능력, 그러니까 어떤 생명을 공급하는 그런 능력인데, 이 사데 교회는 거의 죽기 일보 직전, 쓰러져가지고 거의 죽기 일보 직전, 그래서 인공호흡이 필요하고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그래서 성령의 어떤 생명력, 그런 것들이 필요한 교회가 사데 교회였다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아예 죽었습니다. 죽어서 이제는 부활의 능력, 새 창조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부활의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 새 창조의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님이 보기에 왜 이렇게 죽었을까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걸 비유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미지근하다, 이렇게 그래서 토해버리고 싶은 그런 것입니다. 자, 차가우면 차가운 대로 몸에 유익을 주고 뜨거우면 뜨거운 대로 몸에 유익을 주지만 차갑든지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면 건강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즉 영적인 건강을 잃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영적인 건강을 완전히 잃어버려서 죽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왜 죽었을까요? 돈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라오디게아 여기는 금융업과 안약과 옷감, 그러니까 금융은 돈이죠. 돈에 아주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풍요롭고, 또 안약은 건강입니다. 얼마나 이 건강에 관심이 많은지, 요즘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도 그렇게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뭐 다이어트를 한다, 뭐 헬스를 다닌다. 건강한 사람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건강에 관심이 많고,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은 건강을 되찾고자 건강에 그렇게 관심이 많고, 또 여기는 옷감이 유명했습니다. 뭡니까? 외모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떻게 보면 딱 오늘날의 현대 교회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이 돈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주식을 투자하고 뭐 이렇게 그냥 뭐 증권을 하고 어떻게 뭐 금융상품을 뭘 할까 그런 거. 그리고 뭐 외모에 그렇게 관심이 많고 명품이다 뭐다 이렇게 관심이 많고, 또 건강에는 얼마나 그렇게 관심이 많은지. 그래서 뭡니까? 관심이 밀려나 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건강이 더 관심이 있고 돈이 더 관심이 있고 외모 지상주의, 외모가 더 관심이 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순위가 밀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무기력해져 버리고, 그냥 적당히 타협해서 살지, 미지미지근하게 살지, 이제 적당히 타협하면서 여기 우상 숭배, 그것도 적당히 이렇게 황제 숭배, 뭐 적당히 이렇게, 왜냐하면 황제 숭배를 해야 경제적으로 제재를 이렇게 경제적 제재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적당히 그렇게 타협하며 살지 하면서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돈을 더 추구하고 건강을 더 추구하고 그리고 외모를 더 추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구해야 될 것을 우선순위, 먼저 우선순위로 구해야 될 것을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보다는 예수님보다는 어떡합니까? 우선순위가 이렇게 밀려버리니까 그리고 타협하고 세상에 타협하고 그러니까 미직미직해지고 그래서 그냥 토해버리고 싶은 건강에는 영적 건강을 다 잃어버린 그래서 죽은 교회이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부활의 능력으로 살리지 않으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완전히 다 죽어 없어져 버릴 그런 교회로 예수님의 눈에는 보였다는 것입니다. 17절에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부자다 라고 하지만 내 눈이 보기에는, 예수님의 눈이 보기에는 너희는 오히려 정말 영적으로는 너무나 궁핍하구나. 서머나 교회는 아주 궁핍했던 교회지만 영적으로는 부요했던 교회라고 칭찬을 받았지만 이 서머나 교회와는 정반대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부자다. 이 사람들은 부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자이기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도 괜찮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부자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이렇게 건강을 잃고 부를 잃었을 때 네가 무슨 죄를 졌는지 한번 회개해보라. 그렇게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고대 사회에서는 부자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부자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괜찮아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분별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너희들 안약을 사서 넣어야겠다. 그래서 영적인 눈을 떠서 너희들의 실상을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 18절을 한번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세 가지 처방전을 내려주십니다. 첫째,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이건 뭡니까? 너희들이 뭐 금융업이다 돈을 추구하는데 진정한 영적인 돈을 추구해라. 영적인 부, 영적인 부를 추구해라. 영적인 부는 뭡니까? 이것은 성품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더 추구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육적인 부를 추구하는 그런 관심보다 영적인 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성품을 우선순위로 먼저 더 추구해라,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흰 옷을 사서 입어라. 이거는 너희들이 그 육적인 그런 외모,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외모, 영적인 옷. 이건 뭡니까? 성결한 삶을 말합니다. 흰 옷, 성결한 삶을 먼저 추구해라. 그리고 세 번째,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 이것은 너희가 육적인 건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건강, 그 분별력, 너희들의 그 영적인 상태를 분별하여 보고 영적인 건강을 먼저 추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금과 흰 옷과 안약은 예수님의 이미지를 의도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이 요한계시록 1장에 어떻게 나오냐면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발에 끌리는 옷을 입는다는 것은 제사장이 입는 옷인데 이 세마포 옷입니다. 아주 겉옷이 하얀 옷입니다. 하얀 옷을 발에 딱 끌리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라고 합니다. 그렇죠? 금과 흰 옷이 바로 이런 말이죠. 거기에다가 불꽃 같은 눈. 그러니까 이게 금과 흰 옷과 안약, 눈. 이게 금과 흰 옷과 불꽃 같은 눈. 이게 예수님의 이미지를 이렇게 아주 빗대서 너희들이 추구하는 그것과 그것을 예수님의 이미지로 이걸 이렇게 설명드리기 조금 애매한데 예수님의 이미지로 이거를 갖다가 오히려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금을 추구하고 옷을 추구하고 건강, 안약을 추구하는데 진정한 금, 진정한 옷, 진정한 건강, 그것을 다 합치면 예수님의 이미지가 되는 것이죠. 예. 이런 아주 아주 기법을 써서 문학적인 기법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뜻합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를 추구하라, 이런 뜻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자 그렇게 갈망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의 의지를 개발하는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는 나의 정체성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비유를 몇 번 들었죠. 참 이 아가씨 때는 너무 바퀴벌레가 무섭습니다. 아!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근데 엄마가 되면은 바퀴벌레를 잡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면 의지가 생깁니다. 그거가 성경에서 말하는 의지를 개발하는 첫째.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늘 생각하면 예수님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이 나에게 내가 죄를 저지르는 것을 억제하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이 두 가지를 갖다가 몇 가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한 두 가지만 소개합니다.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의 처방전입니다. 뭡니까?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려고 할 때 예수님을 깊이 떠오르면 어떡합니까? 그것이 나의 의지를, 죄된 의지를 억제하는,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를 생각하면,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 나의 정체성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생각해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의 죽어있는 영적 상태를 완전히 부활해서 다시 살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와 함께 교제하고 싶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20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는 보좌에 함께 앉겠다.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과의 사랑의 친교를 염두에 두는 말씀입니다. 내가 들어와 너와 먹고 너와 함께 거하고 싶다. 뭡니까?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예수님이 지금도 문 앞에 서서 영적인 우리 마음 문 앞에 서서 두들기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우리의 죄된 갈망을 억제시킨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낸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죽어있는 교회를 예수님은 살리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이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그 자체를 추구하십시오. 그러므로 말미암아 거룩한 영적 건강을 회복해서 정말 살아있는 그런 신앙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차서 그리고 또 한편은 뜨거워서 영적인 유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